함수 fx는 두 개의 다항식의 곱으로 되어 있고요. N이 무한히 커진다라는 명령이 되어 있는데 친숙한 미분계수 정의로 바꾸기 위해서 n이 무한히 커진다를 n분의 1이 0에 가까워진다로 바꿔서 풀게요. 그럼 문자를 n분의 1을 h라고 바꾸고 그럼 모든 n들은 h분의 1로 바꾸면 되겠죠? 자, 위의 식을 다시 적으면 h가 0에 가까워질 때 양의 무한대라서 0에 0에 가까워지더라도 우극한 쪽이라고 적은 거예요. 다음 n은 h분의 1로 바뀌어요. 자, 미분계수 정의라면 분모에 이렇게 있는 게 더 어울리겠죠? 다음 f 마이너스 1, n분의 1은 네, h로 바뀌죠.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h. 자, 분자가 y의 증가량, 분모의 x의 증가량 마이너스 1 플러스 h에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h를 빼는 거니까 플러스 1 플러스 h, 즉 2h여야 돼요. 그러면 2라고 적어주고 곱하기 2 해주면 되죠. 그러면 요 값이 미분계수 정의 f prime 마이너스 1입니다. 앞에 2가 곱해져 있고요. 이제 도함수 f prime x 구한 다음에 거기에 마이너스 1 대입해야 되겠네요. F prime x는 곱의 미분법, 우선 앞에 거 먼저 미분할게요. 앞에 거 미분하면 2x 플러스 3, 뒤에 거는 그대로 적고 더하기 이제 뒤에 거 미분할게요. 그럼 앞에 거는 그대로 적고 뒤에 거 미분해서 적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제 여기에 마이너스 1 대입해야 되죠? F prime 마이너스 1. 그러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0, 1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 3. 정답은 마이너스 6에다가 2를 곱한 마이너스 12.